적게는 하루, 길게는 일주일에서 열흘씩 경찰서 유치장을 포함해서 무덕관 이런 데에 감금이 돼 있었는데, 정작 하루에서 일주일 정도 감금이 돼 있다가 피난시켜주겠다라고 모였는데 피난시켜주기는커녕 이제 하나둘 트럭에 태웁니다. 그 전에 청주경찰서 무덕관에 있을 때 한 이틀치 식량을 갖고 왔으니까 그거는 먹었는데 보니까 금방 떨어져요, 보리쌀이. 그래서 집에 연락을 해서 그 아내 되는 사람, 엄마, 어머님 되는 사람, 이런 사람들한테 밥을 해와라 라고 해서 밥을 해가서 면회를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. 근데 어쨌든 트럭에 실리는데 트럭에 그냥 안 태우는 거죠. 광목천, 삐삐선, 철사줄 이런 걸로다가 뒷결박을 치든지 옆, 옆 사람하고 같이 손목을 묶는 거죠. 왜 그러나, 하, 왜 그러나 이런 생각도 할 여지도 없이 두드려 패서 벽 트럭에 시, 실을, 실읍니다.